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에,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찾아 나오신 여러분 음, 감사드립니다. 에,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아멘. 아, 꽤 오래전에 한동안 그 자동차 뒤에 이제 교회 다니는 분들이 물고기 마크를 이렇게 하시고 다녔어요. 그게 표식이잖아요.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구나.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그 했잖아요. 사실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많은 손해를 봐야 되거든요. <laughs> 싸우지도 못하고, 어, 교통위반 함부로 못하고, 이게 불편한 게 많아요. 그런데도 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아, 이걸 달고 다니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어요. 어, 제가 이제 운전하다가 하도 다퉈서요. <laughs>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걸 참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꼭 운전할 때 그 운전대 위에다가 성경책을 놓고 다닌 적도 있어요. 그거 보면 아유 싸우고 싶다가도 어이 내가 목사인데 <laughs> 이제 그런, 그런 표식들이 있잖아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드러내놓고 그것 때문에 나, 나를 좀 제어하고 절제할 줄 알고 하는 건 굉장히 하나님이 좋아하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믿는 것을 숨기고 감추고 부끄러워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 아, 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 드러내면 손해를 많이 봐야 되거든요. 억울한 일 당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세상에서 나는 교회에 이렇게 다닙니다. 집사입니다. 장로입니다. 장로입니다. 밝히지 않고 다니는 사람들도 참 많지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섭섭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 부끄러워할 거야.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감추고 드러내지 않고 말 아래 두고 그렇게 사는 것은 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어, 옛날에 이제 다 가난할 때 예를 들어 뭐 엄마가 콩나물 장사하고 시장에서 장사하고 이렇게 다니는 것이 아이들이 부끄러워서 엄마가 오면 흘면서 도망가고 피하고 숨어서 부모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있었잖아요. 그런데 정말 훌륭한 철든 아이는 엄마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얼마나 저렇게 성실히 사는데 저는 아름다운 모습이야, 훌륭한 것이야. 이런 아이들이 철든 것이잖아요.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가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제가 예전에 뭐 어느 은행의 신우회 예배를 갔었어요. 거기서 아주 재밌는 간증을 들었어요. 그 은행의 임원 되시는 분이신데 교회 장로님이신 것을 다 아는데 신우회에 안 오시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laughs> 그, 그 실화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신우회 회원들이 그 장로님 다니시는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제 좀 부탁을 했대. 우리 장로님 신우회 활동 좀 하게 해주시라고. 저렇게 좀 높은 데 있는 분이 예수 믿으면 신우회 활동에 전도에 많이 도움도 될 텐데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일부러 심방을 가셨다네요. 그랬더니 어디 이제 식사 대접하려고 뭐 밖으로 나가자는 걸 목사님이 일부러 그 직원 식당에서 같이 식사하자고 그래서 그 임원 장로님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목사님이 벌떡 일어나서 식사 기도를 큰 소리로 하셨대요. 일부러. 그래서 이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걸 쉽게 말하면 들통내신 것이죠. <laughs> 그랬다는 얘기 들었던 것이 얼핏 기억이 납니다. 아, 예수 믿는 이 일을 감추고 부끄러워하는 이 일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는 그리스도의 표지를 늘 드러내고 사는 우리 날기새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게 지나쳤어요. 율법 잘 지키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걸 너무 자랑하다가 그게 지금 율법주의로 간 거 우리가 늘 공부했지 않습니까? 자랑하고 여기다 성경 말씀을 써서 묶고 다니고 옷깃에 써서 다니고 팔목에 차고 다니고 길거리에서 손들고 자랑하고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부끄러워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 예수 믿는 일 자기를 자랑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바울은 굉장히 중요한 균형을 잡아요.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그러나 그것을 내 인간의 자랑으로 삼지 말아라. 자랑할 것이 있다면 십자가만 자랑해라. 하나님을 자랑해야지 어떻게 너를 자랑하고 그러냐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어, 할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 예수 믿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표지와 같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구별해서 나는 유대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몸에 표식으로 한 것이었어요. 어, 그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자기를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좋은 표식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그것이 자랑이 되었어요. 할례를 받은 사람은 어, 천국에 들어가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무할례자라 그래서 사람 취급하지 않고 이렇게 많이 변질이 되었어요. 근데 바울은 할례를 받았다고 할례를 자랑하지 말아라. 그 할례 받은 몸의 표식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할례는 마음에 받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유명하게 하잖아요. 몸에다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다. 그러면서 바울은 아주 유명한 얘기를 해요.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나는 십자가만 자랑해. 세상의 모든 자랑은 십자가에 못 박았어. 나는 그것을 배설물처럼 여겨 하는 유명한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해요. 이후로 아무도 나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이 할례 같은 몸의 흔적이 아니라 내 마음과 삶 속에 말씀의 흔적이 있다. 그걸 헬라어로 스티그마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영락교회 고등부 설교를 할 때 이 말씀에 너무 큰 은혜가 돼서 스티그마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했어요. 예수 잘 믿어서 우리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자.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소리가 나게 하자. 그리고 우리의 몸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자. 우리 고등부 출신 아이들이 고등부를 졸업하고 대학부를 갔어요. 그 대학부 아이들이 스티그마라고 하는 그 나름대로 대학부 안에 신앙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그 초기 멤버 중에 하나가 혹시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아주 그 유명한 책인데요. 바보 의사 안수현. 아, 안수현이라고 하는 우리 영락교 고등부 출신의 의사가 있었어요. 군의관으로 나갔다가 이제 유행성 출혈열이죠. 거기 감염돼서 서른세 살 나이에 부름을 받았어요. 근데 그 우리 안수현 그 선생이, 그 우리 의사 선생이 스티그마의 아주 핵심 멤버였어요. 근데 그 친구는, 우리 안수현 선생은 정말 그 이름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정말 그 몸속에 스티그마가 있었어요. 의사 생활을 할 때 정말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따뜻이 손잡아주고, 그리고 환자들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간호사들이나 또 직원들이나 하다못해 그 병원에 들어가는 문 앞에서 구두 닦는 아저씨들에게까지라도 친절하게 대해서요.
우리 안수현 선생이 장례식 할 때 사천 명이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 삶에 감동받아 서른세 살 청년이 죽었는데, 어, 제가 그 장례식이나 저 기념식 할 때 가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전에는 네가 내 제자였지만 지금은 내가 내 스-, 스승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아이 하나도 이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 삶의 흔적으로 남기겠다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돌렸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날기새 열심히 듣고 참여하고 은혜 받는 거 중요해요. 근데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스티그마로 남아야 해요. 그게 우리의 삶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영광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 삶 속에 스티그마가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흔적이 있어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 믿는 것을 자기로 자랑 삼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시대에 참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이 시대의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는 표식이었습니다. 하나님 믿는 것을 감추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는 유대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라고 하는 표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드러내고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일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를 부끄러워하리라. 우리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기게 하옵소서. 그러나 유대인들은 할례와 율법을 지켜 행하는 일을 자기의 자랑으로 삼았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경계했습니다. 그것이 율법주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만 자랑한다. 나는 내 삶에 있던 모든 자랑, 바리새인이라는 자랑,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자랑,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는 자랑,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란 공부 많이 한 사람이라는 자랑 다 배설물처럼 여겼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하는 고백을 했는데 하나님 우리도 그리 살게 하옵소서.
할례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마음의 할례를 주장했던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 날개새 식구들 잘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락교회 고등부 학생이었던 우리 안수연 선생, 스티그마라는 설교의 은혜를 받고 스티그마의 삶을 살다가 서른세 살에 하나님 앞에 갔는데도 많은 사람에게 지대한 하나님의 나라, 교회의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 나라에 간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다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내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 스티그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우리 삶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소리가 나고 냄새가 나고 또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스티그마가 되는 그런 귀한 삶 살아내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